단 한 번으로도 수익이 100만 원 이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와, 어떻게 1000이 나오지?
그러게요.
저도 너무 신기했고 댓글이 한 1분 만에 저 수박 샀어요. 좋은 놈으로 갖다 주세요. 이게 계속 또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인스타 그 공동구매가 참 궁금한데 수익 구조가 어떻길래 한 순수익이 한 100만 원짜리 공동구매가 이제 한 번에 나올 수 있는지.
일단은 단 한 번으로도 소통과 꾸준함으로 인해서 수익이 100만 원 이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저희 수강생 분 중에서 정말 소통 엄청나게 하신 분들은 100만 원이 뭐예요.
음.
근데 지금 얘기를 했던 저희 책에 나와 있는 분의 사례 같은 경우는요, 꾸준히 하신 거예요.
음.
한 번만 일회성으로 진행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한 달에 한 번씩, 뭐 아니면 한 달 반에 한 번씩, 두 달에 한 번씩 이거를 셀러가 정해서 계속 계속 주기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기적으로 했을 때의 효과가 어떨 것 같으세요? 저랑 이제 인친이라고 치면, 판다님이 계속 뭐를 한 달에 한 번씩 팔아요. 그럼 어떠세요? 관심이 가요, 안 가요?
가겠죠?
가죠. 얼마나 많이 팔리길래 몇 차 공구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면서 기존 분들의 고객뿐만 아니라 신규 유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속 계속 꾸준히 해달라, 그 공동구매 또한 꾸준히 해달라고 하는 말씀을 사실 드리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리고 그 수익 구조라고 하면 거의 수수료에 대해서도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 업체에서 얘기하는 수수료들은요, 다 달라요. 왜냐하면 원가가 다 다르고 또 가격을 이미 또 온라인 상에서 이제 다 결정을 해놓고 공동구매를 진행하실 경우에는 수수료가 굉장히 적어요. 셀러분들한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여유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DM으로 거의 이제 대부분 업체분들이 한 10%? 이렇게밖에 거의 대부분 주지 않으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식품 그리고 그 뷰티 상품과 건강기능식품 이렇게 좀 나눠보고 싶은데, 식품은요, 저관여 상품이라고 해요. 그리고 얘네 그 건강기능식품과 그 뷰티 상품들은 고관여 식품이라고 하는데, 고관여 상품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뭘 뜻할까요?
모르겠어요.
제가 자꾸 질문 너무 드리죠.
<laughs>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laughs> 네.
<laughs> 이 저관여는요, 식품 사실 어디 가서 아무거나 사도 그렇게 거리낌이 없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셀러가 팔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인친들이 사기에도 부담이 없어요. 그거를 이제 저관여 상품이라고 하는데 너도 나도 팔 수 있고 너도 나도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수수료가 적습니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15%에서 20% 정도면 괜찮게 수수료를 가져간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30%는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건 다 업체의 상황마다 또 다를 수 있으니 좀 어느 정도 기준을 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고관여 상품 같은 경우 뷰티, 건강기능식품 이런 것들은 다 브랜드가 웬만하게 다 정해져 있잖아요. 개인들이 예민한 피부인 경우에는 어떤 브랜드를 쓰고 또 나는 건강기능식품은 어떤 브랜드 거가 맞아 라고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쉽사리 내가 판매를 한다고 해서 판다님이 파네? 그럼 나 이거 바꿔야지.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좀 바로 사기가 어렵기 때문에 고관여 상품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수수료가 높습니다. 그래서 뷰티나 이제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30% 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뷰티 상품을 진행을 했을 때 50%도 받았습니다.
오.
네. 그래서 이게 수수료가 사실 이제 업체마다 다 다른 거여가지고 딱 이걸 이렇게 받으세요라고 얘기는 못 드려요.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수수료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게 막 처음에 인스타 개설할 때부터 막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
네.
어느 정도 이제 콘텐츠가 쌓이고 쌓이면은 하는데 궁금한 거는 약간 너무 좀 그 판매를 많이 한다, 좀 순수하지 않다, 약간 그런 식으로 색안경 끼고 보신 분도 안 계신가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진짜 인스타그램에 오시면요, 다들 팔고 계세요.
아, 원래 여기가 장터구나, 그냥 일반적인.
이제는 그렇게 바뀌어 버렸어요.
아.
인식이. 그리고 지금 3040 육아맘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 무언가 상품을 봤을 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일부 약간 노출을 많이 시켜야겠네요. 그러면 괜찮은 제품들을 은연중에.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품들을 노출하고 이렇게 물어보는 행위가 그렇게 어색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1년 전만 해도 뭐 파리 피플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 인식하면 우리가 돈 버나요?
못 벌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의식하지 마시고요. 나도 팔고 너도 팔고 다 같이 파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내가 정말로 필요한 상품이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저희 수강생분들한테 공동구매 상품을 내 인친이 판매를 하더라도 무조건 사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그렇게 되면은 악순환이에요. 너도 샀으니까 나한테도 사줘야지 라고 하는 그런 약간의 이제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면 <laughs> 내 인친 안 사줬어. 이런 걸 알아버리시게 되면 그분과의 관계가 멀어집니다.
아.
그리고 그런 인친들이 도와줬을 경우에 어쨌든 어느 정도 이제 내 찐으로 이제 판매된 수치가 아니잖아요. 이 거품이 나중에 빠지게 되면요, 굉장한 상실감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지인들로 막 이렇게 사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아.
근데 절대 그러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그거는 뭐 사실 지속성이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 인스타그램 내에서 아, 정말 필요하면 사시는 거긴 한데 굳이 막 이걸 꼭 사줘 막 이렇게 하지는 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공동구매 6개월 차에 수박 200통을 판매한 적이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이거 어떻게 팔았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첫 번째로 이 수박 같은 경우는 제철 과일이잖아요. 제철 과일 같은 경우는요, 이제 계절성을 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 팔았어요. 인스타그램 내에서. 그래서 그 수박에 대한 약간은 그 시장을 제가 약간 선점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온라인 시장, 그러니까 수박을 판매하고 있는 마켓들을 다 뒤져봤어요. 뒤져봐서 수박으로 택배를 받는다? 인식이 어떠세요? 어떤 걱정이 생기세요?
깨진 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또?
우리가 수박 보면 하잖아요.
그쵸.
잘 익었나 안 익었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저 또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이 온라인 마켓에서는 어떻게 이거를 조금 보장해 주는지를 좀 그것들을 좀 잘 살펴봤었어요. 그랬더니 대부분 깨지는 거에 대해서는 다 보상을 해줍니다.
아.
근데 농익었을 경우는 이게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인 안 되잖아요, 그거.
그렇죠. 그리고 이거를 사진으로 보여줘도 아, 이 정도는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업체랑 이 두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무조건 보장을 받았어요. 100% 깨졌을 때, 그리고 농익었을 때 100% 교환과 환불 진행한다고. 그래서 업체한테 그걸 먼저 듣고, 그리고 이제 피드를 하나 올리면서 또 한번 또 재차 확인을 해서 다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보더라도 어느 누가 농익었을 경우에 다시 보내주냐고요. 일단 저는 온라인 시장에서의 그런 그 비교 분석을 통해서 제가 우리 인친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나만의 셀링 포인트를 좀 찾았었어요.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뭐냐면 직관적으로 보여줬어요. 뭘 직관적으로 보여줬냐면 수박이 단위가 키로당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전 항상 그게 궁금했어요. 7kg면 몇 명이 먹지? 저희 육아맘 분들은 고민 많으실 거예요. 똑같은 공감을 하실 텐데, 이거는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을까? 4인 가족 기준에?
아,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던 거는 4, 5kg가 있었고, 뭐 5, 6kg, 7, 8kg, 8kg 이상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인스타그램 친구분들이 허들이 있잖아요. 이게 4kg, 그러니까 5kg, 6kg 요런 것들이 직관적으로 우리 가족이 먹을 수 있나? 이게 돼야 되는데 그게 되지 않으면 물어봐야 되잖아요. 셀러한테. 우리는 3인인데 몇 킬로 먹어야 돼요? 라고 물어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업체한테 다 여쭤봤어요. 이게 몇 킬로는 몇 명이서 먹을 수 있냐? 이런 것들 다 여쭤봐서 4, 5킬로라고만 얘기하지 않았고 그냥 딱 그 몇 명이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딱 직관적으로 이제 그렇게 딱 표현을 했더니 한 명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물어본 적이 없었어요.
아.
이거는 서로 귀찮은 거예요. 이게 먼저 우리 그 인친들이 좀 번거롭겠다. 그 질문이 있을 것들을 미리 다 미연에 방지. 제가 먼저 다 얘기를 다 알아보고 다 이제 고지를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수박 가지고요.
네.
오.
저는 항상 공부를 진행을 할 때마다 라이브 방송을 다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유독 수박을 했을 때, 와, 이런 게 live commerce구나 라고 하는 그 희열을 많이 느꼈었어요. 뭐였냐면 제가 수박 반통을 2시간 동안 먹었습니다.
아, 진짜요?
어땠겠어요?
반통을요?
네.
와.
어떻겠어요, 제가?
오, 되게 화장실 가고 싶으셨을 것 같은데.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제가 못 끊었어요. 그 이유가 판다님이 직접 먹고 있으니까 너무 사고 싶어요. 아, 분명 수박 그 앞에 있는 슈퍼에서도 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 진짜 수박을 바로 자른 거를 보여드리면서 이 수박 상태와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보여드리다 보니까 정말 판다님 샀어요. 사고 왔어요. 보통은 live commerce 같은 경우에는 그 화면을 보면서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인스타그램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 화면을 보고 나와서 제 프로필 링크에서 구매를 하시고 다시 들어오셔서 댓글을 쓰신 거예요.
음.
많은 그 다리들을 건너서 구매를 하시고 이랬다고 하니까 너무 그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라이브 방송을 <laughs> 2시간 동안 정말 자리를 뜨지 않고, 네, 얼굴이 빨개지면서 빨리 지금 하나 더 사라.
야. <laughs>
<laughs> 나 터지겠다.
어.
<laughs> 이런 얘기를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라이브 방송은 사실 조금 더 친근해요.
<laughs> 어. 아.
다른 라이브 방송, 네, live commerce 같은 경우에 이제 격식 차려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근데 어쨌든 라이브 방송을 그렇게 또 재밌게 진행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이 CS랑 인스타로직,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수박의 상품성 요렇게 세 박자가 잘 맞아 떨어졌어요.
음.
저는 그 릴스를 올렸거든요. 일단 릴스를 그때도 당연히 지금도 계속 올려주고는 있지만 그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여서 릴스를 올렸었는데 사실 조회수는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근데 좋아요가 1000이 넘었습니다.
와.
제가 5,500 팔로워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와, 어떻게 공동구매로 좋아요가 1000이 나오지?
음. 그러게요.
저도 너무 신기했고 댓글이 정말로요. 진짜 올리자마자 한 1분 만에 저 수박 샀어요. 좋은 놈으로 갖다 주세요. 이게 계속 또 올라오는 거예요.
아.
물론 제가 거기다 대댓글 달고 그 전에 있었던 피드에 가서 이제 댓글 또 달러 가고 이런 작업들을 계속 했었는데 와, 제가 피드를 <laughs> 올리고 나서 한 정말 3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계속 그 댓글 쓰고 알고리즘을 계속 노출을 시켜야 되니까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알고리즘을 제가 이제 좀 반응을 가게끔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 사실 CS가요, 처음에 수박이 5%밖에 그 교환 환불률이 없다고 그랬었어요.
아.
근데 20%가 나와버린 거예요.
나중에요?
<laughs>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아, 정말 이렇게 많냐라고 하면서 그 인친분들한테 다 받아가지고 업체분들한테 무조건 다 보내라고, 너네가 100% 해주기로 했고, 그리고 깨진 것도 당연한 거고 이걸 제가 육안으로 보기에도 농익었었어요.
해주기로 했으니까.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업체에서 사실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그거 아니다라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바로 그 이제 CS 상황을 다 이제 교환 환불 처리 다 해드리고, 너무 감사한 게 환불은 안 해도 된대.
아.
<laughs> 그래서 다 교환 처리를 다 완벽하게 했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상품이 이제 또 너무 또 맛있다라고 하는 후기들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4일 정도 공부를 했었는데 CS를 통해서 <laughs> 이제 한 2주일 정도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지만 <laughs> 굉장히 하드코어였어요. 또 제가 식품을 하니까 다른 분들도 사실 식품도 많이 하시잖아요. 저관여 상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만의 좀 특색 있는 상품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과일을 진행을 한 거였는데 이걸 통해서 저는 많은 성장을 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도 성장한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좀 보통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laughs> 네. <laughs>